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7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clears throat> 읽어드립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아멘. 오늘은 2025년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먼저 <clears throat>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5년도의 시작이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느덧 시간은 흘러서 12월 28일 마지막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한 해의 마지막이 되면은 송년회, 망년회 등 각종 모임을 갖습니다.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가는 한 해를 아쉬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달라야 됩니다. 세상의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지나온 시간들을 가만히 돌아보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고 결산해야 합니다. 2025년도 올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건강도, 지혜도, 시간도, 물질도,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그저 값없이 받아 누리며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거저 받았기에 은혜라고 말합니다. 카리스, 거저 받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돌보심의 은총이며 그리고 사랑이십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이 주신 그것으로 하늘을 살아오면서 무엇을 남겼는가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우리 모두 철저히 반성하고 자기를 성찰해야 됩니다. 우리 2025년도 마지막 주일 아침 오늘 이 시간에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는 세 가지를 하나님 앞에서 결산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첫째는 선한 싸움을 싸웠는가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말씀 보면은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워왔다. 내가 노정을 마쳐왔다. 그리고 내가 믿음을 지켜왔다라고 이렇게 원어에 되어 있습니다. 자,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이 싸움이 아고나입니다. 아고나. 선한, 칼론. 이 선한 싸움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한마디로 선으로 악을 이기는 싸움이 선한 싸움입니다. 빛된 삶으로 어둠의 현실을 이겨내는 삶이 바로 선한 싸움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선한 싸움에 해당되는 아고나는 원형이 아곤인데 이건 고대 헬라 사회에서 운동선수들이 경기장에서 경기를 벌일 때의 상황을 비유한 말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는 선한 싸움에 대해 해당되는 아고나를 삶의 여정으로 비유를 했습니다. 삶의 여정. 데살로니가전서 2장 2절에는 삶의 여정에 있어서 정신적 갈등이나 투쟁 자체를 뜻하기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선한 싸움, 아고나라는 단어를 복음 전도 사역에 관련해서 사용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 말씀 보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랬어요. 또 데살로니가전서 2장 2절에는 그 많은 싸움이라 했습니다. 바울이 술 먹고 다툰 것이 아니고 복음 전파하는데 부딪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들, 환경들을 지식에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선한 싸움은 범죄할 수밖에 없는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실천함으로 순간순간 선으로 악을 이기는 싸움이 선한 싸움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죄 지을 수밖에 없는 환경 가운데서 죄를 범하지 않는 삶이 선한 싸움입니다. 여러분, 이 싸움은 1, 2년에 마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하고 신앙을 고백한 그 순간부터 이 땅에서 생을 마칠 때까지 우리는 계속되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선한 싸움입니다.
승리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비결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만드는 우리 육신의 정욕을, 애정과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는 훈련을 끊임없이 우리는 반복해 나가야 됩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만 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2015년도 올 한해 우리 삶을 살아오면서 순간순간 혈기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욕심부리는 부끄러운 삶을 살아왔다고 한다면은 그 순간만큼은 선한 싸움에서 실패한 시간인 것입니다. 우리는 온전히 이기는 삶을 살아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변함이 없어야 됩니다. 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우리의 삶 또한 변함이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clears throat> 달려갈 길을 우리가 잘 달려갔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달려갈 길, 이게 이제 드로몬인, 원형이 드로모스인데요. 이것은 고대 헬라 경기장에서 운동장에서 도는 트랙을 의미합니다. 400m, 800m, 1000m 이 트랙을 도는 그 트랙을 의미한 달려갈 길이라 표현한 겁니다. 바울은 이 말을 비유적으로 사람의 생애나 인생의 여정 자체를 의미하는 것으로 사용했습니다. 달려갈 길. 사도행전 2장 20장 24절에서 내가 달려갈 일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달려갈 길 평생 동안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누구나 각자가 달려갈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내 인생의 여정이 있기 마련인 것입니다. 바울의 달려갈 길은 아시아와 유럽을 비롯한 세계의 수많은 나라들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환단고기가 나와서 환단고기. 예. 단군 이전 600만 년 전에 6만 년 전에 우리나라가 저 중국이고 유라시아, 유럽과 아시아를 전부 다 이제 지배하고 다스렸다는 그러한 사기입니다. 고려시대에 지었어요. 1911년에 개연사 사람이 다시 5개를 합쳐서 책을 냈는데 그게 좀 문제가 돼가지고 이제 우리 사회에 좀 문제가 많이 있었습니다. 예. 우리나라가 유럽과 아시아, 유라시아를 다 지배했다는 겁니다. 옛날 6만 년 전에.
근데 바울은 실제 복음을 들고 아시아와 유럽을 수많은 나라들을 복음화시켰습니다. 안디옥에서 시작해서 뭐 실루기아, 살라미, 뭐 본도, 바보, 또 뭐 갈라디아, 또 이제 비시디아, 뭐 드로아, 데살로니가, 빌립보, 유럽이죠, 전부 다. 또 로마까지, 이제 이탈리아, 이제 이탈리아 로마까지, 이 아시아, 유럽 전 세계 곳을 바울은 복음을 들고 복음을 외치며 증거했습니다. 달려갈 길, 바울의 달려갈 길은 이렇게 넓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은 앞을 향하여 달려가는 자들입니다. 앞에 어디입니까? 맹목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 앞에 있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표는 오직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내 인생의 목표는 출세도 아니고 세상 권력도 아니고 아니면 명예나 인기도 아니고, 또 250, 청담동에 있는 250억짜리 고급 빌라도 아니고 압구정동에 있는 그 110억짜리 아파트도 아니고 현대 3차. 우리는 내 인생의 목표는 바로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존귀하게 해드리는 것이 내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힘이 없고 부족합니다. 늘 기회만 주어지면 실패하고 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 일어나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로 간구하면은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매 시간 분초마다 성령님께 붙들림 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사도 바울처럼 오직 주만 바라보고 앞을 향하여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나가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사는 사람들은 실패한 인생을 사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올 한 해 누구를 위해 살아왔습니까? 우리 각자의 마음 이제 우리를 돌아보십시다. 주님을 위해 살아왔는가, 아니면 내 자신의 정욕을 위해 살아왔는가? 우리는 입으로 주님을 원한다고 이제 위한다고 하면서도 삶은 우리 육신의 애정과 욕망에 지배를 받아 살아갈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이게 우리 신앙의 모습입니다. 근데 알면서도 안 돼요. 왜요? 육신의 정욕은 우리 육신의 본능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달려갈 길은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입니다. 이 땅의 모든 수고를 마치고 다 끝내고 세상 떠날 때까지 우리는 부단히 쉼 없이 앞을 향하여 전진하고 하나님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우리는 달려가야 됩니다. 언제가 어디까지입니까? 천국문에 이를 때까지입니다.
2025년도 올 한 해는 부족한 부분이 너무나 많은 한 해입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오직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앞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 은혜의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믿음을 지켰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오늘 한 해 내 믿음을 지켰는가를 성찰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믿음을 지켰으니, 믿음을, 여기 해당되는 것이 바로 이제 믿음이 원형이 피스티스입니다. 이것은 신뢰, 확신을 의미합니다. 신뢰, 확신. 바울은 이 표현을 통해서 그리스도에 대한 자신의 신실한 믿음을 드러냄과 동시에 자신의 복음 사역에 대해서 확실한 신뢰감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헌금 드리는 일 물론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일 역시 중요합니다. 전도하고 봉사하는 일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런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내 신앙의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은 모든 일을 믿음을 따라 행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믿음을 따라. 믿음으로 행치 않는 것이 죄라고 했잖아요. 예. 로마서 14장 23절 말씀 보면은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말씀하셨어요. 야고보 4장 11절 말씀에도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니라 말씀합니다. 계시록 2장 13절에 버가모 교회 사제에게 주님이 말씀을 칭찬하시죠. 네가 어디에 사는 것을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위가 있는 곳이라. 사단의 권좌가 있는 곳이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 순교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버리지 아니했다라고 칭찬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을 지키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죄사함받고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마귀가 공격하는 거칠고 사나운 환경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비결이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광야 같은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신 분들의 이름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일들도 모두가 다 한결같이 이름 앞에 무엇이 붙었어요? 믿음. 믿음으로 에녹은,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사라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이삭, 믿음으로 야곱, 믿음으로 요셉, 믿음으로 모세, 다 이름 앞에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이 붙어있는 겁니다. 예. 이 모든 분들의 이름 앞에 믿음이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나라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죄사함받고, 믿음으로 연단받고, 믿음으로 순교하고, 믿음으로 병고침받고, 믿음으로 응답받고, 믿음으로 귀신 쫓아내고, 믿음으로 소망이 완성되어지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에 부음받되어지고, 믿음으로 생명수 폭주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게 믿음입니다. 예. 우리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일이 있다고 한다면 내 믿음을 지키는 일입니다. 올 한해 우리는 믿음을 잘 지켜왔는가? 우리는 다 성찰해 봐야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2025년도 한 해를 결산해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인생에도 결산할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로마 속담에 예술은 길고 인생은 짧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술은 길지요. 예. 수십 년 수백 년 걸어 이어오지만 인생은 짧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그런 수상이었던 디즈레일리는 사람이 대충 살기에 인생이 너무 짧다라고 했습니다. 대충 살기에. 그렇습니다. 인생을 그냥 되는 대로 아무렇게나 아무 생각이나 계획 없이 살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입니다. 잠깐입니다. 사람들은 하나같이 인생의 짧음을 한탄하며 아쉬워합니다. 한 달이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 1년 너무 빨리 지나간다고 말들 합니다. 그러나 정작 인생의 문제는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길이가 짧고 긴 것이 긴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길의 끝에 하나님의 심판대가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걸 알아야죠. 짧고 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짧은 인생이든 길게 사는 인생이든 내 인생의 끝자락에 마지막에 하나님의 심판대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염두에 두어야 되는 거예요. 혹시 알고 있다고 해도 많은 사람들은 그 사실을 망각하고 살아갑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 말씀 보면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이르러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행한 대로 그 몸으로 행한 것을 이제 따라 받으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심판대 앞에서 우리 인생의 끝날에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앞에 놓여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2025년도 한 해를 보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한 해의 결산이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최종적인 결산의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 인생을 좀 더 겸비하고 성실하게 살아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우리 인생의 결산할 때를 위해서 세월을 아끼는 자가 돼야 됩니다. 시간을 아끼는 자. 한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한 해를 맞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떤 각오를 새롭게 해야 됩니까? 바로 세월을 아끼는 것. 에베소 5장 15절 16절 말씀 보면은 그런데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때가 악하니. 온갖 세상이 죄악으로 물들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 2015년도 12월 마지막 주일 아침에 우리는 세 가지를 하나님 앞에서 성찰해 봐야 됩니다. 첫째는 2025년 한 해 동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워왔는가? 두 번째는 2025년 한 해 동안 나는 달려갈 길을 잘 달려왔는가? 세 번째는 2025년도 올 한 해 나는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따라 살아왔는가? 세 가지를 성찰해보면서 오늘 아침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히 마음을 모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5년도를 마지막을 주일 보내면서 하나님 전에서 저희가 하나님 앞에서 세 가지를 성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올 한해 우리가 삶을 살아오면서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워왔는가? 내 앞에 놓인 달려갈 길을 잘 우리는 달려왔는가? 그리고 믿음을 지키고 그 어느 믿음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왔는가? 우리 각자 자신을 살피며 이제 성찰하면서 부정은 뉘우치고 참회하고 또 하나님 더욱더 새롭게 고치려고 하는 마음의 각오와 결단이 함께 이루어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